어, 내가 선택한 bone 기준으로 상위에 링크 단계에 있는 것들을 다 아이케이를 멈춰라. 뭐 bone이 여러 개 쭈르륵 연결되어 있으면 뭐 이 기능을 쓸만하겠죠. 뭐 bone이 뭐 이렇게 그렇게 중요한 기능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이케이에 요거 켜져 있고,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렇게 움직이겠죠. 근데 어, 중간점 선택하고 키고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네 개 입력하면 저 위에는 아이케이가 작동하지 않는다. 딱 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딱히 쓸만한 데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로테이션 이 조인트라고 있어요. 이게 이것도 뭐 회전율이긴 회전율이죠. 이게 스프링 같은 회전율인데 어 그거를 어느 정도로 제한 둘 것이냐, 또 뭐 텐션 일어나면 어느 정도 텐션을 일으킬 것이냐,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요 부분을 이제 카피해서 넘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보통 잘 안 쓰긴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어디에 썼었냐면 예전에 이제 어, 했었던 프로젝트에 이제 ragdoll 쓸 때 그 물리 시뮬레이션 돌리는 거잖아요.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뭐 죽거나 맞거나 뭐 절벽에서 떨어지거나 이런 거 다 물리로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회전율과 탄성들을 다 이걸로 제어를 했었어요. 어, 엔진에서 하나하나 조작하니까 물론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좀 힘든 적이 있어서 요 데이터를 넘겨받아서 어, 엔진에서 구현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뭐 그럴 때 쓰거나 어, 아니면 뭐 아까 이제 end effect 움직여서 애니메이션 했잖아요. 그 부분에 어, 움직임이 만약 격렬하다면 그 격렬한 형태를 이제 제어할 수 있을 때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아무튼 내가 원하는 회전의 모습을 정의하는 어, 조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복사해서 넘기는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기능이 막 산발적이죠. 뭐 여기 요 옵션은 아래랑 연동돼 있고 얘는 또 옆에랑 연동돼 있고, 네, 이렇게 정리가 잘 안 돼 있어요. 이 맥스 기능이. 아무튼 요 정도 기억하시면 이 아이케이에 대해서 요 기본 옵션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문제될 게 없습니다. 설명하다 보니까 그냥 다 설명드린 것 같은데요. 그쵸? 뭐 설명 안 한 게 있을까요? 어, 한번 쑥 훑어볼게요. 아, 요거 설명 안 했네요. 포지션, 오리엔테이션에 어, bind position이 있네요. 요거는 그 IK 중에서도 biped를 좀 떠올리시면 쉬운데 Biped의 sliding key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단축키. 네. 전 단축키가 있어서 key info에 여기 아, keyframe tree인가? Sliding 어디 있니? 아, 예, key info 있네. 여기 보면 sliding key 있죠. 요걸 찍어주면 제가 이제 center mass를 내리면 저게 고정이 되죠. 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 기능이랑 그냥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아유, 왔다 갔다 하는데 참 귀찮네요. 요걸 체크해주면 내가 이제 이 end effector를 움직였을 때, 인가? 네. 걔가 이제 고정됩니다. 그 위에. 어, 고정된 친구는 계속 움직이네. 네, end effector 때문에 그런가? 네. 엑스, 와이, Z로 고정하는 역할인데, 네, 고정되는 게 맞네요. 일단 end effector 영향이 아니라 그냥 이 자체에 움직였을 때, 예를 들면 이렇게 네, 움직였을 때죠. 그쵸? 요거 생각하면 center mass 움직였으니까 얘를 움직였을 때 저 녀석이 저 위치에 딱 고정됩니다. 자, 요런 거 할 때 이 bind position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어, bind orientation 회전까지 고정하겠다는 거예요. 움직여 보면 이렇게 딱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되죠. Biped의 그 다리 부분에, 또 손과 다리 부분에 sliding key랑 거의 똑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부분도 이제 weight도 줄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아, 배고프다. <laughs> 그건 이 부분은 어, 좀 biped랑 다른 건데 일이 백 퍼센트고요. 영 점 오 주면 한 오십 퍼센트 고정. 네. 사실 이렇게 반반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하지만 네, 한 절반 정도 풀어주는 거죠. 네, 그 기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IK 컨트롤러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아이케이가 뭔지 어, 설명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어, 기본적인 IK 속성을 어, bone 옵션을 통해서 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를 이제 들어가기 전에 필요한 지식을 이렇게 전달했습니다. 요거 알고 계시면 이제 IK 이 solver나 이런 것들을 들어갈 때 어, 좀 쉬울 거예요. 자, 이제 요거 이후에 이제 이거 하나하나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